네, 또 월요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따로 공지하지 않아도 꾸준히 예, 시간 맞춰서 들어오는 여러분들은 예, 파워브레인이십니다. <laughs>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먼저 주말 동안 또 좀 느슨해져 있고 리듬이 깨져 계셨을 텐데요. 기본적인 오늘은 뇌체조 삼 종 세트로 몸을, 몸과 마음을 열고 뇌를 활성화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뇌하고 인사하기, 멋진 손 준비 짠 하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싱글싱글 싱글싱글 벙글벙글 벙글벙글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싱글싱글 싱글싱글 벙글벙글 벙글벙글 뇌와 인사합시다. 반짝반짝 뇌야 랄랄라 뇌야 뇌야 사랑해. 반짝반짝 뇌야 랄랄라 뇌야 뇌야 사랑해. 반짝반짝. 예, 뇌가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으신가요? 예, 이렇게 인사하셔도 되고 수시로 아이들과 이 뇌, 뇌교육의 일 단계 뇌감각 깨우기는 자신의 뇌를 인지하는 거, 인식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자주자주 예, 톡톡톡톡 두드려 주면서 자, 우리 멋진 뇌에게 반짝반짝 뇌가 반짝반짝 환해지도록 황금요술공이 되도록 두드려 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계속 두드리면서 자기 뇌에 대한 인식 그리고 뇌로 가는 혈류량을 높여서 예, 머리가 맑고 시원하게 컨디션이 좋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 두드려 볼까요? 우리도 두드리면서 뇌야 사랑해, 뇌야 고마워, 뇌야 멋져, 뇌야 부탁해 하면서 골고루 두드려 보세요. 네, 두드리면서 두드리는 그 곳마다 느낌이, 자극이 어떤 느낌인지, 통증은 혹시 있는지, 예, 혹은 두드리니까 시원한지 이런 것들을 느끼시고, 자, 이런 게 이제 여러분들 서서히 서서히 일상화되고 습관화되고 계신가요? 자, 이제 머리를 두드렸으니까 일어나서 온몸 두드리기를 한번 해볼까요? 어, 기억이 안 나면 그냥 편안하게 손이 가는 대로 마구, 마구 두드려 주셔도 되는데, 혹시 기억을 하실 수 있으면 에너지가 흐르는 방향대로 몸을 두드려주면 기혈순환에 훨씬 더 도움이 되시겠죠? 자, 멋진 손 준비 짠 하시고 어깨. 자, 어깨에서는 손바닥으로 내려갑니다. 탁탁탁탁 두드리시고 손등에서는 올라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 잘 이렇게 늘 닫아놔서 순환이 잘 안 되는 겨드랑이도 팡팡팡팡 두드려주시고, 자, 이번엔 가슴, 가슴 두드리실 때는 심장이 튼튼해지는 소리, 그리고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입을 크게 벌리고 아 소리를 내면서, 예, 두드리시면 좋고요. 아이들과 할 때는, 예, 뻥 하면서 두드리셔도 재미있어 하겠죠, 아이들이. 자, 어깨에서 내려갑니다. 손바닥. 자, 손바닥에서는 손등으로, 손등에서는 올라옵니다. 그리고 겨드랑이. 예, 겨드랑이 두드릴 때도, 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리듬감 있는 집중을 요하는 이런 체조로 변형시켜서 해도 되죠. 마찬가지로 손뼉, 손뼉치기만 가지고 집중력을 높이는 게 아니고 가슴 두드리면서, 가슴 두드리면서도 한 번, 아, 두 번, 아, 아, 세 번, 아, 아, 아 해도 되고요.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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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이런 식으로 숫자를 리듬을, 박자와 리듬을 달리해서, 예, 소리를 내면서 재미나게 두드릴 수 있는 방법. 무궁무진하게 아이디어를 내시면 많겠죠. 자, 왼쪽 간장, 간장아 사랑해 한번 얘기해 주시고, 오른쪽 위장, 위장아 오늘도 잘 소화시켜주고 부탁해 고마워 해주시고, 아랫배, 자, 아랫배에서 뒤쪽으로, 예, 허리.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몸이 많이 긴장되거나 스트레스 받았으면 요 부교감신경 꼬리뼈에서 요 허리 요 사이 요 딱딱한 뼈 있죠. 여기가 천골입니다. 천골. 여기 부교감 신경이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 긴장되거나 스트레스 받았을 때 여기를 많이 두드려주시면, 예, 몸이 빨리 긴장이 풀리고 이완됩니다. 자, 엉덩이에서는 아래로 발목 쪽으로 내려갑니다. 자, 발등에서는 무릎으로 위로 올라옵니다. 에너지가 흐르는 방향입니다. 자, 바지 옆손 타고 내려갑니다. 발목 안쪽에서는 올라옵니다. 자, 아랫배 두드리시고, 아랫배가 따뜻해지면 배를, 예, 몸을 보온하려고 붙어있던 뱃살, 배 지방들이 빠지게 되죠. 그래서 아랫배를 신나게 이렇게 두드려 주시면 좋고요. 자, 이렇게 두드리기 대체조하고 하셨으면 이제 발을 십일자로 해서 이번에는 흔들기. 예, 이 흔들기가 뇌간 명상법을 시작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내 몸에 집중할 수 있도록 가볍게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이때 손가락은 힘을 줘서 쫙 펴는 건 아니지만 구부리지 마시고 최대한 힘주지 않-, 않고 최대한 펼 수 있는 상태, 편안하게 손가락, 열 손가락이 모두 펴지게 이렇게 해서 옆으로 쭉 놀아, 내려놓으시고, 네, 어, 이 상체는 가만히 놔두고요. 여기 고관절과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해서 반동을 줘서, 예, 상체는 저절로 흔들리도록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상체는 힘을 빼시고 계속 이때 흔들 때 그냥 흔드는 게 아니고, 예, 아래 발 쪽으로 내 체중이 온전히 양쪽 발에 오십 대 오십, 앞뒤로도 오십 대 오십 해서 발바닥이 계속 바닥에 밀착되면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바닥 쪽으로 쑥쑥, 예, 들어가는 것처럼 무게감을 느끼시면 아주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턱을 당기시고 가볍게 툭툭툭툭툭툭, 예, 툭툭툭툭 흔들면서 제가 부르는 곳에 의식을 집중해 보세요. 자, 머리 끝 여기, 예, 정수리, 정수리에서 얼굴로 내려와서 입꼬리의 위치를 한번 살펴보세요. 입꼬리가 귀 쪽으로 향하는지 아니면 아래쪽으로 축 처져 있는지. 귀 쪽으로 즉시 당기는 순간 몸의 긴장이 풀리고 이완이 됩니다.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돼요. 자, 입꼬리 올리시고 환한 얼굴 만들어주시고, 자, 이제 목을 타고 어깨, 양쪽 어깨에서 발꿈치 계속 몸을 흔들흔들. 예, 내 몸이 이렇게 흔들기 시작하면 힘을 빼고 몸의 리듬을 맞추면 굳이 흔들어야지 하지 않아도 저절로 이렇게 흔들리는데, 그게 몸에 힘을 빼고, 예, 이 우리가 흔히 내려놓는다고 하죠. 이런 훈련이 감각이 몸에서부터 체득되지 않으면 내 생각과 감정도 내려놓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몸을 가지고 이렇게 훈련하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흔드는 게 이게 관성에 의해서 저절로 이렇게 저절로 흔들릴 수 있도록, 예. 처음에 시동은 내가 걸지만 한번 이렇게 흔들리면 관성에서 계속 이렇게 몸이 흔들려지고, 나는, 예, 이거 흔들리는 건 자동으로 되게 하시고, 내가 의식을 집중하는 곳에, 하고 싶은 곳에 의식을 집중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이 이제 주의력 조절 훈련이잖아요. 이런 게 되는지, 아니면 나는 계속 흔드는 거에 집중해서 내가 막 이렇게, 이렇게 막 흔들려고 애를 써야 되는지 자기 자신을 한번 잘 관찰해 보시고, 예, 가볍게 흔들면서 양쪽 어깨, 주말 동안 쌓여있던 어깨에 무거운 에너지를 호흡을 길게 하 뱉어내면서 어깨에서 팔꿈치로, 손목으로, 예, 손가락, 열 손가락 마디마디를 지나, 예, 이 허공으로 수돗물에서 물이 똑똑똑 떨어지듯이 손가락 끝으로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손끝이 지릿하거나 간질간질하거나 열감이 느껴지시면, 예, 아주 잘 집중을 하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이 내 몸을 흐르는 에너지는 집중해야만 느낍니다. 자, 다시 가슴으로, 자, 계속 흔들면서 가슴에서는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가슴을 빵빵하게 키워보시고, 내쉴 때는 가슴에서 명치, 배꼽, 아랫배, 우리 몸 전체의 가장 큰 에너지 센터, 그걸 단전이라고 하죠. 아랫배에 집중하세요. 아랫배가 따뜻해지도록.
자, 이번에는 아랫배에 집중한 채로 아랫배가 빵빵해지게 코로 숨을 아랫배까지 가득 빵빵하게 채우시고, 자, 멈췄다가 내쉽니다. 내쉴 땐 아랫배에서 양쪽 고관절, 허벅지, 무릎, 종아리, 발목, 발바닥. 자, 온몸 구석구석이 잘 느껴지십니다. 지금부터 손, 마음속으로 손 하면서 불러주시고, 이제 세 번째 비틀기 뇌체조 들어가겠습니다. 열 손가락, 저는 손바닥 전체가 저릿하고 열 손가락 끝이, 예, 끝에 에너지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손을 들어 올려, 올리셔서 일단 비틀기니까 쫙 내 몸이, 내 몸이 커다란 수건이라고 생각하시고, 혹은 맥반석 위에 올려놓여져 있는, 예, 방건조 오징어라고 상상하시고 몸을 이렇게 틀 수 있는 만큼 틀어주세요. 팔 이렇게 해서 틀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비틀어주세요. 내가 갈 수, 할 수 있는 만큼 끝까지 가서 가만히 지켜보면서, 예, 조금씩 조금씩 내 몸이 저절로 저절로 비틀어지는 걸 느껴보세요. 이렇게 비틀어지다 보면 계속 힘이 들어가니까 몸이 저절로 이렇게, 예, 내가 움직이려고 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그냥 내 몸이 저절로 이렇게 쥐어짜주면서 움직여요. 의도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내 몸이, 내 몸을 처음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동 걸듯이 쫙 짜주는데, 예, 그 다음부터 끝까지 짜줌, 내가 짜줄 수 있는 한계까지 쭉 가서 계속 그냥, 예, 집중을 하고 있으면 몸이 저절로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예, 기혈순환이 잘 되게 하는 방, 하기 위해서 몸이 이렇게 막, 예, 불에 굽히는 오징어처럼 막 이렇게 쥐어짜집니다. 계속 이렇게 한번 몸을 어쨌든 비틀고 짜주고 하면서, 예, 주말 동안 아무래도 활동이 떨어지고 덜 움직여서 정체돼 있던 내 몸의 근육과 이 근육을 이렇게 비틀어 짜줌으로써 근육을, 근육 사이에 있는 신경과 혈관을 활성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기혈순환이 잘 이루어주겠, 일어나지겠죠. 예. 아이들하고도, 예. 자, 우리 친구들 휴게소에서 맥반석에 구, 구워진 오징어, 예, 굽히는 거 봤나요? 자, 다 같이 오징어로 변신해서, 예, 오징어가 불에 굽혀서 쭉쭉쭉쭉 꼬불꼬불 꼼지락꼼지락 비틀어져요, 구부러져요 하면서 이렇게 오징어 변신놀이 스토리를 붙여서 아이들하고도 해보시면 됩니다. 몸을 계속 몸에 집중해서 몸이 움직여지는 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내가 몸을 움직이는 게 아니고 몸이 자기가 원하는 방, 방향으로 움직여지는 걸 나는 그냥 지켜보면서 이렇게 따라가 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는 이렇게 잘 하지 않기 때문에 몸의 감각을 충분히 집중해서 몸이 원하는 방향으로 따라가는 것들을 훈련을 해보지 않으셔서 어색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 그냥 한번 움직여지는 내 몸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 같이 가슴 앞에 이제 합장하시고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네, 어떠신가요? 잠깐 비틀고 짜주기를 했는데 저는 이제 예, 목 뒤쪽하고 어깨 그리고 몸에서 열이 막 열감이 많이 느껴지는데 여러분들도 그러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징어 변신해서 예, 오징어가 불에 굽혀요 하면서 이렇게 예, 몸을 이게 평소에는 우리가 의도적으로 쓸 때는 이런 움직임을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비틀기 뇌체조를 통해서 내가 평소에 움직이지 않았던 방향으로 그리고 이 근육을 이렇게 쫙 짜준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짜주면 굉장히 몸에 열감이 많이 나면서 몸에 열감이 올라가면 당연히 면역력이 좋아진다. 이제 그 정도는 예, 생각이 나시죠? 자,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보시, 해보시고 어, 오늘 하루도 예, 몸 튼튼 마음 튼튼 뇌 튼튼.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두뇌 성장 인자 비디엔에프는 한 시간에 한 번씩 중강도 이상의 예, 운동을 할 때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게 사라지기 전에 한 시간에, 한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니까 한 시간에 한 번씩 잠깐이라도 이렇게 목을 움직여 돌려준다든지 두드리기를 한다든지 이렇게 제자리에서 가볍게 뛰는 걸 한다든지 손발, 손바닥, 발바닥을 두드리면서 움직인다든지 아니면 정 안 되면 손목이라도 이렇게 빠르게 예, 일 분 타이밍을 정해놓고 하시면 몸이 후끈 달아오르고 예, 호흡이 살짝 가빠지면서 여러분들의 비디엔에프가 촉촉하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두뇌 건강을 위해서 백 세 시대 예, 멋진 하루 자기 자신을 돌보고 사랑하는 하루 되시고요. 예, 어떤 느낌이었는지 오늘 이렇게 본격적으로 짜주기 했을 때 정말 몸이 저절로 움직여지는 게 느껴지셨는지 아니면 처음이라 어색하고 불편했는지 꼭 나눔 올려주시고 그렇게 나눔을 올려주셔야 제가 그거에 맞게 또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준비할 수 있으니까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laughs> 보내시고 사랑합니다.